왜? 윤솔이 잘 갔네. 정상, 정상에 도착했어요. 만세. 어? 응. 이모 같이 가?
같이 가.
어.
같이 가. 엄마.
아빠, 아이고, 아빠 말지. 아빠 발음이 이제 정확하게 잘 나오네.
깎아줘요, 같이 가.
깎아 사러 가? 깎아 사러 같이 가? 아빠하고 엄마한테 허락받아야지.
화장 받았어.
허락받았어. 그거 알았어. 그럼 우리 윤솔이 이제 여기 윤솔이 가고 수민아 가. 응.
아니야.
응, 알았어. 허락받았어. 이모랑 같이 갈게. 윤솔이 데려다주고. 윤솔이 강아지 때문에 윤솔이는 못 들어가잖아. <laughs> 그렇지? 간다.
엄마.
말문 텄다. 말문이 텄어 이제. 깎아 살아가. 오, 감사. 윤솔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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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윤솔이 왔다요. 윤솔 엄마.
아, 윤솔이 왔어요.
아, 어, 이모 따라오라고.
엄마.
어.